안녕하세요. 가나다 톡톡 한국어 문주쌤입니다. 오늘은 어휘 네 번째 시간으로 기본 동사, 사물, 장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화장실이에요. 이건 뭐예요? 수건이에요. 이건 뭐예요? 거울이에요. 이건 뭐예요? 휴지예요. 여기는 어디예요? 거실이에요. 뭐해요? 읽어요. 읽다. 거실에서 또 뭐해요? 티비 봐요. 보다. 또 뭐해요? 운동해요. 운동하다. 거실에 또 뭐가 있어요? 에어컨. 에어컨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소파. 또 뭐가 있어요? 시계가 있어요. 시계. 여기는 어디예요? 부엌이에요. 부엌에 뭐가 있어요? 식탁. 식탁에서 뭐 해요? 먹어요. 먹다. 또 어떤 동사 있어요? 알아볼게요. 그 전에 이건 뭐예요? 컵이에요. 컵. 컵으로 뭐 해요? 물 마셔요. 음료수 마셔요. 마시다. 뭐 해요? 이야기하다.
이건 뭐예요? 네, 휴대전화예요. 휴대전화. 이 사람은 뭐해요? 전화해요. 전화하다. 또 어떤 동사 있어요? 자요, 자다. 일어나요, 일어나다. 이번에는 어, 가다, 오다. 이번에 배울 동사는 가다, 오다예요. 가다, 오다 알아볼게요. 자, 가다, 오다 알아봐요. 나예요. 나와 멀어요. 가까워요. 와요. 오다. 반대로 나와 가까이 있어요. 멀어요. 가요. 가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어휘 시간에는 가족 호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